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젯밤 세종시 한솔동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40대 부부와 초등학생 1명 등 일가족 3명이 중태에 빠졌습니다.
거실에선 20리터 크기의 기름통 한 개가 발견됐는데 경찰과 소방당국은 방화의 무게를 두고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양정진 기자입니다.
아파트 창문 밖으로 큰 불길과 함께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저 안에 지금 소방관 들어가 있거든요. 끄고 있어, 끄고 있어, 끄고 있어.
어젯밤 11시쯤 세종시 한솔동의 8층짜리 아파트 7층에서 펑 하는 폭발 소리와 함께 불이 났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자려고 하는데 뭐가 쾅쾅쾅 하면서 건물이 무너지는 소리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폭발의 충격으로 아파트 1층 나뭇가지엔 옷가지와 커튼이 걸려있고 깨진 창문 파편들이 바닥에 널브러졌습니다. 당시 아파트에 살고 있던 40대 부부와 10대 초등학생은 온몸에 화상을 입고 병원에 옮겨졌습니다. 일가족은 모두 의식불명 상태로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불이 난 집안 거실에서 20리터 기름통 한 개가 발견돼 경찰이 방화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좀 부유해 보였어요. 좀 뭐 골프 치러 다니시고 막 그런 분들이었거든요.
가족끼리 뭐 사이가 안 좋아 보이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딸 아이도 이뻐가지고 저한테 막 이뻐해주고 막 좀 그랬었거든요.
소방 감식 결과 스프링클러는 정상 작동했고 발화 지점이 집안 여러 곳에서 나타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서너 군데 방, 뭐 거실, 안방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되고 있는데 화재 패턴으로 이어졌는지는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경찰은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고 이전에 가정폭력 등으로 신고가 들어온 적도 없었다며 가족들의 의식이 돌아오는 대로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천안의 한 견주가 반려견의 생살을 찢어 인식칩을 제거한 뒤 거리에 다시 유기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10일 천안의 한 거리에 버려진 푸들과 말티즈를 구조한 뒤 인식칩으로 견주를 확인해 돌려보냈지만 견주가 13일 푸들의 몸 안에 있던 내장칩을 빼낸 뒤 아산시 배방읍에 또다시 유기했습니다. 개들을 임시 보호하고 있는 천안의 동물보호단체는 견주를 유기와 학대 혐의로 내일쯤 경찰에 고발할 예정입니다. 예비 신혼부부들에게 결혼식 사진과 영상을 찍어주기로 계약한 뒤 잠적한 웨딩 사진업체 대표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전 서부경찰서는 사기 등의 혐의로 대전의 한 웨딩 사진업체 대표 29살 A씨를 입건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A씨가 대표 지정 추가 금액을 받은 뒤 외주업체나 알바를 고용해 촬영을 진행했고 환불 요청과 문의에도 연락을 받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피해자들의 단체 채팅방에는 200명 넘는 인원이 모여 피해 규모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소아 당뇨로 알려진 일형 당뇨를 앓던 어린 딸과 부모가 태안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소식 지난주 전해드렸는데요. 전국에서 모인 일형 당뇨 환자와 가족들이 이번 비극이 결코 남의 일이 아니라며 일형 당뇨를 중증 난치 질환으로 인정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형 당뇨병을 앓고 있던 9살 딸과 부모가 태안에서 숨진 채 발견된 건 지난 9일. 딸이 아파서 힘들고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는 유서를 남겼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전국의 일형 당뇨 환자들과 가족들이 비극이 반복되는 걸 막아야 한다며 세종에 모였습니다. 완치 없는 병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이들은 애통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다며 일형 당뇨를 중증 난치 질환으로 인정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중증이 아니기 때문에 또한 저희가 또 상급 종합병원에서의 진료비 같은 경우에도 보통 성인이나 청소년만 돼도 진료비가 60, 70%를 본인 부담해야 되거든요. 중증이면 10% 이하의 본인 부담금을 내면 되는데.
일형 당뇨는 췌장장애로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고 혈당 관리 능력을 완전히 상실하는 질병, 병의 원인도 알려진 게 없고 완전한 치료법도 없어 평생 지속됩니다. 하루에 인슐린 주사를 최소 4번 이상 맞아야 하고 수시로 혈당을 측정해야 해 배와 팔에 연속 혈당 측정기를 붙여야만 겨우 남들처럼 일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너무 고혈당 가면 또 지쳐하고 너무 저혈당이면 또 애가 또 아파하니까 가족들도 온 신경을 그 아이한테만 쓸 수밖에 없으니까 많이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태안에서의 비극 이후 보건복지부는 일형 당뇨 환자들에게 필요한 인슐린 자동주입기에 대한 지원 확대를 예정보다 한 달 앞당겨 다음 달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400만 원 가까이 됐던 본인 부담률이 45만 원 수준으로 낮아졌지만 이 같은 혜택은 일형 당뇨 환자 5만여 명 중 10% 정도 되는 소아청소년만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성인들을 위한 일형 당뇨를 위한 정책이 아무도 없어요. 심지어 모르세요. 일형 당뇨? 우리 아버지도 당뇨인데.
이와 함께 소아당뇨라고 잘못 알려진 일형 당뇨의 병명도 중증도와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는 췌장장애나 췌도부전증으로 변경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만 3세 미만 자녀를 키우는 가정을 대상으로 지원하던 대전형 양육수당이 올해 절반으로 삭감되면서 저출산 시대에 역행하는 정책이라는 비판이 잇따랐는데요. 대전시가 수당 삭감에 따라 양육비 부담이 커진 만 2세 영아 가정을 위한 대전형 부모급여를 신설하고 신혼부부 결혼장려금도 1년 앞당겨서 올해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조혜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0세에서 2세 자녀가 있는 가정에 매달 30만 원씩 지원하던 대전형 양육수당. 지방재정 악화를 이유로 올해부터 15만 원씩 절반이 삭감되자 저출산 시대에 거꾸로 가는 정책이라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국민신문고와 SNS를 통해 비판 여론이 들끓자 대전시가 결국 대전형 부모급여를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24개월에서 35개월에 2세 영아 8,099명의 부모를 대상으로 매달 15만 원을 지급하기로 한 겁니다. 2세 자녀가 있는 가정에는 나라에서 주는 부모 급여도 없고 양육수당마저 절반으로 삭감되면 상대적으로 양육 부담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세수 감축을 고려하면서 양육비 경감을 위한 여러 가지 유사한, 즉 다시 말씀드려서 부모급여, 아동수당, 양육기본수당 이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저희들이 이번에 그 금액도 조정을 하고.
이에 따라 0세 자녀가 있는 가정은 정부의 부모 급여가 오르면서 작년보다 15만 원 증가한 금액을 받게 됐고 1세와 2세는 작년과 같은 금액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어찌됐든 좀 인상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은 좀 다행스럽지만 육아휴직을 하고 있고 한두 푼이 좀 아쉬운 상황이다 보니까 걱정이 앞서는 건 사실이죠.
청년들의 결혼 장려를 위해 전국 특광역시 최초로 결혼 부부에게 500만 원씩 지급하기로 한 결혼 장려금도 당초 내년 1월에서 올해 1월로 앞당겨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2025년 이후로 늦추거나 또는 실제로 결혼을 하였다 하더라도 혼인신고를 25년 이후로 미루는 등의 여러 문제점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시는 1월 1일부터 행정 절차가 완료되는 시점에 결혼한 부부들에 대해서는 별도의 신청을 받아 소급 지급할 방침입니다. TJB 조혜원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재난 대응용으로 개발된 원자력 로봇 기술이 건설 현장 등 고위험 작업장에도 투입될 전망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자체 개발한 고하중 양팔 로봇 암스트롱의 관련 기술을 민간 기업의 정액기술료 2억 등에 이전해 고위험 작업이 빈번한 건설 현장에 투입한다는 계획입니다. 암스트롱은 사람과 유사한 구조로 좌우 장착된 로봇팔이 200kg 하중의 물건을 자유롭게 움직이며 무한 궤도 형태로 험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 겸 사회부총리가 충남도를 찾아 도지사, 지역 대학 총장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지난해 충남이 글로컬 대학 선정에 탈락한 데 유감의 뜻을 표했고, 이 장관은 정부가 올해는 더 많이 지원하겠다며 화답했습니다. 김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위기에 빠진 지역대학을 지원하기 위한 글로컬 대학 프로젝트, 지역 산업과 동반 성장을 이끌어가는 글로컬 대학에 지난해 정부는 비수도권 10개 대학을 우선 선정했습니다. 한 개 대학당 5년간 1,000억 원을 지원하지만 대전, 세종, 충남은 한 곳도 선정되지 못했습니다. 이주호 사회부총리가 오늘 내포신도시를 방문한 자리에서 김태흠 충남지사는 이에 대해 불쾌감을 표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생각해 권역별로 대학을 선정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겁니다.
대전, 세종, 충남은 대학이 한 50개 정도 되고 인구가 400만이 넘고 그러면 뭐 수도권 빼고는 우리는 분명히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않고 그게.
이어 교육부와 충남도 지역 대학 총장들이 함께하는 간담회도 진행됐습니다. 또 광역단체가 산학협력 등 지역사회와 연계해 지역 대학을 지원하는 라이즈 사업과 관련해 김 지사는 충남이 가장 앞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며 정부에 역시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 교육국제화 특구에 천안, 당진, 홍성, 청양이 선정된 데 감사를 표했고 곧 있을 교육특구 선정에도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이주호 사회부총리는 지역 대학 총장들에 대해 뼈를 깎는 혁신을 주문하면서도 충청권 대학들에 대해서는 지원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교육의 힘으로 지역을 발전시켜야 된다는 걸 뭐 여러 번 이야기하셨고, 충남은 조금 시작이 늦더라도 그 엄청난 그 잠재력이 있고 리더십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잘 되리라고 봅니다.
글로컬 대학 선정 등에서 차별을 받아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이번 이 총리와 지역 대학의 대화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지역 대학들이 최근 물가 상승과 학부모와 학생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올해 등록금을 잇따라 동결하고 있습니다. 충남대와 한밭대는 등록금 심의위원회를 열고 올해 2024학년도 학부 등록금 동결을 발표했는데 충남대는 2009년부터 16년째, 한밭대는 2008년부터 17년째 동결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달 중으로 등록금을 결정할 계획인 한남대와 대전대, 목원대, 배재대, 우송대 등 사립대들도 등록금 인상 시 국가장학금 지원을 포기해야 하고 글로컬 30사업 선정 사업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만큼 동결로 가닥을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새학기부터 악성 민원도 교권 침해 행위로 규정하는 교권보호제도를 비롯해 교육제도와 관련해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통합하는 유보통합과 늘봄교실, 책임교육 학년제 등 다양한 제도들이 도입되면서 교육 현장에서 초기 진통도 우려됩니다. 보도에 김진석 기자입니다.
지난해 교권 침해로 인한 교사 사망 사건이 잇따른 이후 교권보호 4법이 새학기부터 실시됩니다. 교원 대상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로부터 보호, 학부모 교육활동 침해 방지 등을 주요 내용으로 부당하게 간섭한 학부모는 사과 재발 서약과 특별교육 심리치료를 받게 됩니다. 학폭 사안 발생 시 피해 학생 보호에 초점을 둔 학교폭력법 개정안도 1학기부터 적용됩니다. 다만 학교 현장에선 제도 안착을 위한 보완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입니다.
이 정책을 운영할 수 있을 만한 인력도 재정도 충분히 지원이 되고 나서 해야 되는 건데 학생을 분리할 인력이 없고 장소가 없는데 학교장 재량이야 이렇게 던져주고 하라고 하니까 갈등이 확 나타나는 거잖아요.
0세부터 5세까지 영유아 보유 건물을 시도교육청이 맡는 유보통합도 올해부터 실시됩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 간 최대 20만 원에 달하는 부담금 격차 해소를 위해 시도교육청에서 막대한 재정 부담이 불가피합니다. 유치원 교사와 어린이집 교사 양성 체제와 자격 체제가 달라 이질적인 교육기관 통합에 따른 진통도 우려됩니다.
유보통합이 기관 통합만이 아니라 저출산과 고물가로 위기에 놓인 유아교육의 정상화를 찾는 방향으로 추진돼야 합니다.
교육부와 교육청은 방과후 학교와 돌봄을 통합한 늘봄학교의 1학기 시범 운영을 시작으로 2학기부터는 모든 초등학교에서 운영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교사 업무 과중과 전용 공간 부족에 따른 교원단체 반발에 직면해 있습니다.
프로그램비라든지 급간식비, 아이들 저녁 비용이라든지 돌봄 비용 이런 비용들 다 포함해서 모든 비용들이 많이 필요한데요.
초3, 중2를 지정해 기초학력을 집중 지원하는 책임교육 학년제 등 교육과정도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와 함께 교육부의 대학 무전공 모집 확대 방침에 따라 대학들의 무전공 모집 정원이 수백 명 단위로 바뀔 조짐을 보여 예비 고3 수험생들이 치를 입시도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TJB 김진석입니다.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 CES 2024에서 혁신상을 수상한 제품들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전시가 내일부터 올해 12월까지 대전 국립중앙과학관에서 열립니다. 일상을 바꾼 첨단 기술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전시에서는 인공지능과 음악 창작, 수중 무선광 통신뿐 아니라 CES에서 혁신상을 수상한 개인 이동형 장치, 에어백 등 최첨단 기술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